다 같이 사도신경신앙 고백하심으로 팔월 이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십오 장 이십일 절서부터입니다. 잠언서 십오 장 이십일 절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페이지수로는 구약성경 구백이십칠 쪽 정도에 있습니다. 잠언서 십오 장 이십일 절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말씀의 제목은 지혜롭게 산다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산다는 것이 어떻게 살아야 지혜롭게 사는 것인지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아멘.
사람은 지혜로울 줄 알아야 합니다. 아, 돈이 많아도 지혜롭지 못하면 그 있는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무리 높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 지혜롭게 처신하지 못하면 그 높은 데에서 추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가진 것이 없고 아무리 낮아도 지혜로우면 그 적은 것 가지고도 부족함이 없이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알아주지 아니하여도 지혜로운 사람은 금방 많은 사람들의 존경과 그리고 흠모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아니면 미련한 사람입니까? 오늘 지혜롭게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두 가지 예를 들어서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미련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무지한 사람이다라고 정의합니다. 무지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알아야 되는데 알지 못함으로 당연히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미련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즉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면 지혜로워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미련하고 무식하고 불행해지고 고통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운전자가 운전을 가고 있는데 저기에 경찰차 이 불이 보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바로 잡아야 되죠. 내가 신호를 위반할 수 있으니까 속도를 줄여야죠. 내가 차선을 잘 맞게 가고 있는지 살펴보고 만약에 내 차선이 아니면 올바른 차선으로 얼른 옮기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근데 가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저기 경찰차 불이 보여도 아, 저건 경찰이 있는 게 아니라 그 경찰 사이렌만 있는 거야. 불빛만 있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하고 전혀 상관없이 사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야, 참 똑똑해, 이렇게 말하시겠습니까? 그분 차를 계속 애용하시겠습니까?
물론 그렇게 모양만 경찰 그 차 모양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겁니다. 경찰차가 없어도 여러분 씨씨티비가, 과속방지 씨씨티비가 있을 수 있어요. 또 여러분 어떤 큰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경찰이 없어도 씨씨티비가 없어도 주변에 있던 차량의 블랙박스를 가지고 다 추적해서 조사해서 잘못을 바로잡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있는 것처럼 어딘가 누군가 흔적은 다 기록되고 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계시죠. 근데 하나님은 안 계셔. 세상에 신이란 없어 라고 우리가 그렇게 그릇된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은 무식한 사람입니다. 지혜롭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교만하게 살고 내 뜻대로 살고 내 마음대로 살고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의 인생길은 위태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섰을 때에 그는 큰 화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계시기 때문에. 시편 백삼십팔 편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없는 저 높은 곳에 계셔서 마치 인공위성으로 지구를 다 내려다보는 것처럼 다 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시는데 교만한 자를 다 누가 교만한지 다 꿰뚫고 계시다는 거예요. 내가 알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모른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알든 모르든, 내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않든, 내가 믿든 믿지 않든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유, 저기 경찰이 있을 수도 있어. 내가 볼 땐 있을 거야. 그래서 미리 속도를 줄이고 미리 내가 안전하도록 걸리지 않도록 법규에 딱 맞춰서 내가 미리미리 내 삶을 자꾸 조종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니 그렇게 천, 여기서도 천천히 가? 아니야, 경찰이 있을 수 있어. 그 사람 차는 안전합니다. 편안합니다. 돈 뜯길 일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십일 절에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렇게 말합니다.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가는 길을, 올바로 가는 길을 곧바로 고친다, 이 얘기입니다. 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자기를 유혹해도 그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여기에 우리 집에 우리 외에는 아무도 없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요셉이 거기에 넘어가지 않고 그 위기를 넘어갈 수 있었던 까닭은 아무도 없는 것이 아니라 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런 믿음을 갖고 살았기에 요셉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지혜롭게 하셨어요. 많은 사람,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가 가정총무도 될 수 있었고 그리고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될 수도 있었던 것 아닐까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 하나만으로도 여러분 지혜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 지혜가 여러분들의 성공을 도울 것입니다. 내가 부족해도, 내가 가진 것이 턱없이 미약해도 그 믿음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을 높이고 풍요롭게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지혜롭게 산다는 모습을 이십이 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자, 경영한다는 것, 한쪽은 경영이 무너지고 한쪽은 경영이 성립한다. 경영이라는 것은 우리가 회사를 운영하는 것을 경영이라고 부르죠. 근데 회사 경영하는 것을 보면 의논이 없으면, 회의가 없으면 회사 경영이 안 됩니다. 회사 경영이 잘 돌아가려면 의논해야 됩니다. 의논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뜻을 모은다는 것입니다. 아이디어를 잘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것을 의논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때로는 아주 강력한 지도자의 리더십이 때론 필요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쩌다 한 번은 가능합니다. 일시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매번 그렇지 못합니다. 왜냐? 사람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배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한, 한, 한 줄은 쉽게 끊어지지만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여러 명이 뜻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의견을 모으고 우리가 힘을 합할 때 결코 우리는 쉽게 끊어지거나 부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가 없으면 우리는 제대로 완성할 수가 없지요. 또 아무리 내 주변에 사람이 많을지라도 여러분, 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 그 사람도 나와 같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면 실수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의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의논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과 의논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모르는 지방을 여행한다고 칩시다. 그 지방에서 내가 길을 잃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내가 모르는데 막막한데 뭐 가면 되지 하면서 혼자 막 가는 사람, 아, 미련한 사람입니다. 시간 낭비, 돈 낭비, 체력 낭비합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아야 되죠. 물어보는 것도 잘 물어봐야 됩니다. 나와 똑같이 여행자로서 길을 헤매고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면 별로 소득이 없습니다. 왜? 나랑 똑같아요, 처지가. 나보다 먼저 한 시간 더 먼저 헤매고 있는 사람, 그나 나나 비슷해요. 오십 보 백 보입니다. 누구한테 물어봐야 됩니까? 그 지역 사는 현지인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그 사람 중에서도 오래 산 사람한테 물어봐야죠. 초등학생에게 물어보겠습니까? 아니면 마을 이장에게 물어보는 것이 지혜로울 수, 지혜롭습니까? 그렇죠. 정답은 나와 있죠. 여러분, 이 세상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이 세상 우주를 창조하시고 관리하시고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여러분, 하나님과 의논한다는 것이 얼마나 지혜로운지요.
오늘 내 인생이 어디로 가야 될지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의논해 보십시오. 하나님께 기도로 물어보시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잘 판단해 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믿음으로 우리가 순종하여 나의 길에 기쁘고 행복한 나의 인생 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고민을 주님께 물어보십시오. 주님이 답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친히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거기서 머물러 있지 않고 그 하나님께 물어보고 상의하여 나의 가는 길이 온전케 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길을 친히 인도하시는 주여, 저들의 방황에 끝이 있게 하시고 저들의 알지 못함에 이제는 지혜로 채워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때문에 승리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고침받게 하셔서 주님 때문에 넉넉한 인생, 편안한 인생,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이들의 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저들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을 만져주셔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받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